3월 14일 금요일 김유정의 톡톡동해안입니다. 지난해 저출생과의 전쟁을 선포하고 소기의 성과를 낸 경북도가 올해 더 강력한 정책으로 저출생 대전환을 추진합니다. 경북도 저출생 대응 정책과 최순규 과장과 자세한 내용 알아보죠. 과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경북도가 심각한 인구 감소, 지방 소멸 위기에 대응해서 지난해 전국 최초로 저출생과 전쟁을 선포하고 정말 다양한 시책을 추진했는데요. 제 기억에는 100대 과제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일단 주된 시책은 어떤 것들이 있었습니까?
네, 작년에 저희가 저출생과 전쟁을 선포할 정도로 우리나라의 인구에 대한 문제에 대한 위기의식이 상당히 높았고 그 상황 또한 매우 급박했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 경상북도에서는 우리 만남이나 그리고 출산 그리고 아이들을 돌보아주는 정책과 같이 당장 해결해야 하는 과제들로 한 100개 정도를 먼저 추려서 속도감 있게 추진한 바가 있습니다.
네.
100대 과제 대부분 지금 현장에서 정상적으로 추진 중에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으며, 대표적인 몇 가지만 제가 말씀드리면 우리 청춘 남녀 만남 행사나 K보듬 6000, 일자리 편의점과 다자녀 농산물 쿠폰 지급 등이 있습니다.
네. 네.
특히 만남 행사 같은 경우에는 우리 5번의 행사에서 최대 신청률이 남자는 14대 1을 넘어서고 여자 또한 4대 1 정도로 높았으며 그 매칭률도 그건 한 50%에 가까운 매칭률을 기록하는 등 많은 좋은 성과를 보여준 사업이었습니다.
네.
또한 우리 경상북도가 새롭게 만들어 나가는 공동체 돌봄 모델인 K보듬 6000 또한 야간 및 주말 공휴일 이용자가 약 17,000명에 이를 정도로 현장 반응이 좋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청춘 남녀 만남 행사라던가 K보듬 6000, 또 일자리 편의점, 다자녀 농산물 쿠폰 지급 등 좀 인기가 있던 것들이 있었는데 이런 시책 덕분인지 지난해 이제 9년 만에 출생아 수가 반등했다고요?
네, 맞습니다. 예. 다행히도 우리 계속해서 끝없이 떨어지던 이런 출산율과 출생아 수가 모두 9년 만에 처음으로 플러스로 경상북도뿐만 아니라 전국 모두 반등의 신호를 보여주었습니다.
네.
전국의 합계 출산율 같은 경우에는 2023년 0.72명에서 0.75명으로 높아졌으며 경상북도 또한 0.86명에서 0.9명으로 전국에서 세 번째로 높은 합계 출산율을 기록하면서 국가적인 분위기 반전을 이끌어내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음. 네.
또한 그 경북의 출생아 수 또한 155명이 늘어난 10,341명으로 나타났고, 그 선행 지표라 할 수 있는 혼인 건수 또한 939건이 늘어나서 9,067건을 기록하였습니다.
음. 네.
물론 이러한 긍정적인 신호의 바탕에는 일부에서는 코로나로 인한 기저효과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지역 모두가 위기의식을 함께 가지고 함께 힘을 합친 노력의 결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네. 막 어마어마하게 큰 숫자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좀 긍정적인 신호다라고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런 것 같은데 올해는 좀 더 강력한 정책으로 시즌2를 추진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더욱더 기대가 됩니다.
네. 네. 저희 작년에는 이제 100대 과제로 저희가 처음 시작을 했는데, 우리 도민들께서 더 피부로 느낄 수 있도록 우리 경제적 지원을 더욱 강화해 나갈 생각으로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 과제 수도 150개로 늘리는 한편, 그 투입된 예산도 작년에 비해서 한 2배 가까이 늘어난 3,600억 원을 투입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음. 네. 네.
그리고 뭐 저희가 또 수도권과 경쟁할 수 있는 그 육아 기반이랄까, 그 서비스 체계들도 하나하나 만들어서 그 저출생을 초래하는 구조적인 문제들도 하나씩 해결해 나갈 계획으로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아울러서 이 저출생을 초래하는 뭐 결혼이나 출산, 육아 등에 대한 부담을 주는 그 사회적 문화를 좀 바꿔나갈 필요가 있다고 여겨져서 지역사회가 함께 참여하는 저출생 사회인식 변화도 좀 주도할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좀 주요 내용들을 살펴봤는데 지난해에 실시했던 이 100대 과제에서 이제 50개를 더 추가해서 올해는 150대 과제를 추진한다라고 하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여기서 좀 어떤 내용들이 보강됐는지 궁금합니다.
예, 뭐 작년에 운영 중이던 100대 과제들은 계속해서 추진해 나갈 예정으로 있습니다.
네.
여기에다가 저희가 현장을 직접 다니면서 또 필요로 했던 의견들을 참고해서 그런 발굴된 대책을 추가해서 올해는 150대 과제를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네.
새롭게 추진되는 사업 중에 몇 가지를 말씀드리면, 먼저 올해부터 20대에 일찍 결혼하는 신혼부부들을 위해서 결혼 축하 혼수 비용으로 100만 원을 지원해 드릴 예정입니다.
네. 오. 네.
또한 전국 최초로 우리 남성에 대한 난임 시술비를 지원하고 3자녀 이상 가정의 주거 육아 부담을 좀 덜어드리기 위해서 그 자녀 수에 따라서 최대 3%의 대출 이자도 지원해드리는 프로그램을 지금 시행할 계획으로 있고 저희가 예산을 확보했습니다.
음. 오. 네.
지금 그 관련 절차를 진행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또한 그 35세 이상 산모들을 위한 의료비 지원이나 그 노인 일자리 사업과 연계해 그 조부모가 그 손자녀들을 돌보면 수당을 지급해드리는 그런 그 정책도 함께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네. 네. 정말 좋은 정책들이 많이 또 생겨나네요. 저출생 극복을 위한 좀 근본적인 구조 개선에도 좀 선도적으로 나선다고요?
네, 저희가 저출생이 생긴 원인들을 분석해 보면 참으로 다양한 여러 가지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얽혀져 있습니다.
그렇죠.
물론 이제 출산과 돌봄 인프라가 부족하다, 그리고 아이들을 키우는데 경제적인 부담이 많이 들어간다는 그런 직접적인 요인들도 있지만 좀 더 우리가 깊이 들어가 보면 수도권 집중과 같은 구조적인 것들이 근본적인 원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우리 경상북도에서는 우리 수도권 못지않은 그 육아 기반과 서비스 체계를 만들기 위해 만들어 나가는 한편 그 저출생 사회 계획을 선도할 수 있는 제도들도 조금씩 만들어 나가고자 합니다.
네.
예를 들면 수도권 집중을 완화할 수 있도록 우리 지방 거점 도시 지정을 통해서 집중을 투자를 한다든지 우리 어린이를 위한 그 세계적인 장난감 박물관 같은 인프라, 그리고 융합 돌봄 특구 같이 그 돌봄 분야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열 수 있는 기반들을 하나씩 만들어 나갈 계획으로 있습니다.
네. 네.
또한 제도적인 측면에서 보면 일찍 사회로 진출하여 일찍 결혼할 수 있도록 고졸 청년 고용 촉진 제도를 좀 지원할 계획으로 있고요.
네.
그리고 비혼이나 입양 등 좀 다양한 가족 형태를 지원하기 위한 기반을 마련하는 것도 함께 만들어 갈 예정으로 있습니다.
네. 또 이와 더불어서 결혼과 출산, 육아에 부담을 주는 사회적 관행을 없애는 일도 추진한다는데 이거는 좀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이에요?
네, 아무리 우리가 좋은 대책들을 만들고 정책을 추진한다 하더라도 우리 사회의 전반적인 생각이 바뀌지 않으면 저출생 문제 해결은 어렵다고 생각됩니다.
네.
특히 우리 저출생과 관계가 깊은 결혼이나 출산, 육아와 그리고 직장 내에서의 일생활 균형, 이 네 가지 분야에 있었던 여러 가지 관행적인 문화와 인식들은 반드시 좀 바꿔 나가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네.
그래야지 우리 청년들이 지역에서 잘 정착하고 지역에서 결혼과 출산을 하려는 의지를 높여 나갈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네.
그래서 첫 번째로 적은 돈으로도 행복하게 행복한 작은 결혼식 문화, 두 번째 비혼이나 입양 등 다양한 가족관계를 인정하는 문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아이를 최우선시하고 육아의 휴직을 육아 근무로 우대하는 문화, 네 번째로는 모두가 함께하는 일생활 균형과 양성평등 실천 문화를 만들기 위해 저희가 앞장설 계획으로 있습니다.
네.
그에 대한 실천적 방안으로는 지역 모두가 함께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면서 저출생 부담을 타파할 수 있는 4대 문화운동을 적극적으로 금년에는 펼쳐나갈 계획으로 있습니다.
네. 말씀하신 이와 같은 일들을 좀 제도화하고 중앙정부와 함께하기 위해서 조례 제정이라든지 TF 가동, 국가 예산 사업 추진 등도 지금 진행하고 있다고요.
저출생은 경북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전체의 미래가 걸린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물론 경상북도가 작년부터 제일 먼저 나서서 저출생과의 전쟁을 선포하고 있지만 결국 정부를 비롯해서 전국이 함께 전방위적으로 나서야 해결될 수 있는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네.
우리 경상북도는 작년에 제일 먼저 국단위의 저출생 전담부서를 만들어서 발빠르게 대응을 하고 있으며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나 국무조정실 같은 정부 부처와도 지속적으로 협력과 소통을 통해서 정부에서도 인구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하는 등 우리 경북에서 시작한 저출생과의 전쟁 기조가 국가 전체로 확산하는 계기를 만들었습니다.
네.
또한 이러한 노력이 저출생 반전의 성과로 이어졌다고 저희는 나름대로 자평하고 있습니다.
네.
금년에도 이러한 기조에는 저희가 변함이 없는데요.
네.
특히 조만간 정부 국가기관인 인구전략기획부가 출범할 예정입니다. 인구전략기획부가 이제 출범하게 되면 저출생 해결을 위해서 함께 대응하면서 우리 지역 현안이나 규제 개선과 같이 현장에서 꼭 필요한 내용들이 우리 정부 계획이나 예산에 담길 수 있도록 저희가 동향을 잘 살펴보고 협력 관계도 꾸준히 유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철우 지사께서 이와 관련해서 미국의 연방준비제도 이사회와 같은 국가 미래준비 시스템의 필요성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지난주 저희가 저출생과의 전쟁 시즌2 브리핑 과정에서 지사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네.
사실 저출생이라는 문제가 저희가 하루아침에 해결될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인내심을 가지고 꾸준하게 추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보여집니다.
예.
우리 국가의 미래가 걸린 그 인구나 교육, 과학기술도 마찬가지 분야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안정적으로 이러한 정책들을 추진할 수 있는 제도적인 시스템이 필요하다는 의미로 그 미국의 연방준비제도이사회를 예를 들었었습니다.
네. 예.
미국의 연방준비제도이사회 같은 경우에는 7명의 이사가 14년의 임기로 이사회를 꾸려나가고 있어서 미국 대통령의 그 임기인 8년보다 훨씬 길게 되어 있습니다.
네, 예.
이렇게 만든 이유는 우리 미국의 금융정책이 전 세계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너무나도 크다 보니 어떤 정권이나 권력의 영향을 덜 받게 하겠다는 그런 뜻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제 국가의 미래가 걸린 저출생이나 교육, 과학기술만큼은 흔들림 없이 계속해서 추진할 수 있는 국가 시스템을 갖출 때라는 뜻으로 말씀하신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이제 끝으로 저출생 대전환과 관련한 앞으로의 계획과 바람 듣겠습니다.
네, 작년에 정말 어렵게 우리 저출생 반전 분위기가 만들어졌습니다.
네.
이런 분위기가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 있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경상북도 또한 더 이상 앞으로 기회는 없다는 절박한 심정으로 작년과 마찬가지로 저출생과의 전쟁 시즌2 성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하지만 우리 저출생 극복이 우리 경상북도의 힘만으로 이겨내기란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생각됩니다. 과거에도 그랬듯이 우리 정부와 지자체, 시도민 여러분과 기업, 언론 등 모두가 마음을 함께 모아주셔야 하고, 그렇게 되면 반드시 저출생과의 전쟁에서 이겨낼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네.
특히 우리 저출생 부담 타파 4대 문화운동과 같이 그 저출생을 초래하는 우리 사회에 깔린 잘못된 인식들을 바꿔나가는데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도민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면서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성원을 보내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정말 우리 모두 힘을 모아서 저출생 극복에 힘써야겠습니다. 경북도 저출생 대응 정책과 최순규 과장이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